제 야식은 꼬깔콘에 꼭 이거 두 개 하나 더 깠어요. 군옥수수맛 고소한 맛. 너무 많이 먹으면 고소하게 되어 있습니다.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네. 와. 음. 음. 오랜만에 먹어. 진짜 올해 처음 먹는 것 같습니다. 과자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과자 주류 백화점. 아, 아이스크림 찍어 먹 이거 생각난다. 음, 손가락에 끼워서 먹고 뭐. 음, 손가락에 끼운 것밖에 지금 할 수가 없네요. 야, 안 들어가. 어떻게 고질하는 거야. 학씨. 진짜, 야, 이씨. 아이스크림보다는 생크림이겠지? 이게 뭐냐, 이건. 꼬깔콘에는 무슨 마대 자르고 나오네. 소리까지 맛있다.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얘네도 과대 광고를 많이 하네. 음. 음. 오늘 맥주 가장 가장 저는 좀 촉촉한 거 좋아하거든요. 어, 제 입술처럼 촉촉한 거. 뭐야? 입술 땡긴다고요? 참나 어이가 없어가지고. 이 세상에 가장 부드러운 술은 입술입니다. 네. 어, 한 통 다 끝났네. 어떡하지? 또 가지러 가야겠다. 가질 수 없는 가사가 생각 안 나네. 나를 왜 이렇게. 곁에 누가 있을 때 잡으세요. 멀리 있지 않습니다. 그러다 골프하다가 멀리건 쓰는 건 아니겠지? 음.
과자는 가끔 근데 우리가 어떤 거를 행위를 할 수 없는 곳, 여러 명이 있는 곳, 그래서 과자가 최고예요. 안주가 없다. 아, 조금만 찍을래요. 오늘 많이 찍었잖아. 그렇게 내 얼굴이 보고 싶어. 꼬래 잘생긴 건 알아. 아니, 섹시하지. 써본 지 오래됐어. 아, We're right. 레프트가 아니야. 이거는 주말에 대형마트 가면 없어요. 없어. 어? 아, 베르타이어. 잘 주무사.